전략 특허가 천여 건이 넘는데 이 전략 특허라는 거는 경쟁사가 침해했거나 침해할 것으로 예상되는 특허인데 그 중국 업체들이 사실상 여기 특허를 안 내면은 밖으로 못 나가는 거야. 삼원계 배터리는 중국 밖으로 못, 못 나간다는 얘기가 돼요.
그냥
그로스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이용권 발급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최근에 그 글로벌 배터리 기업들 경쟁이 상당히 치열해지고 있는데 문제는 특허 침해 이 부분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엘지엔솔이 올해 일 분기? 한 분기 동안 받은 특허 침해 그 건만 육백 건이 넘는다고 하던데 이거 좀 심각한 문제입니까?
일 분기였나? 그게 이게 사월 달부터 얘기가 나왔었어요.
네.
그 엔솔 같은 경우가 이제 그렇게 하겠다고. 이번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정기 인사를 했는데 요게 이제 그 승진 명단에 법무실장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전무 승진자 두 명 중에 한 명이 특허센터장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이번 정기 인사의 특징은 특허 침해 전쟁을 선언한 게 반영된 거다라고 그런 이제 어 얘기가 나왔고, 음, 그러니까 그런 특허 침해 전쟁 선언 이게 지금 와닿을 수 있는데 그동안 이제 성, 외형적인 성장에 몰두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그동안 쌓을, 쌓아온 기술력에 대해서 전력 투구해서 보호하겠다라고 읽혀지겠고, 올해 지난 사월부터 후발 기업들이 굉장히 무분별하게 특허 침해를 하는 사례가 되게 많았거든요.
음. 네.
대략 올해 일 분기에 이제 오백팔십여 건, 아까 육백 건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달하기 때문에 이를 가만두면 안 되겠다라고 했었고, 부사장진을 승진한 한지웅 법무실장이 그 일억이 그 경쟁사 특허 침해와 무관치 않습니다.
네네.
이게 이제 엘지화학에 근무할 당시에 그 법무 담당으로 입사한 이후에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옮겼는데 이때 에스케이를 잡은 이분이에요.
어.
에스케이와의 그 배터리 전쟁에서 큰 역할을 한 분이 바로 이 한웅재 법무실장입니다.
괜히 임원 승진한 게 아니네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한선 신임 전무 역시도 과거 센터 특허센터장 시절에 불법적인 특허 침해 사례를 사회 엄중 대응이라는 강한 어, 의지를 내비친 분이고, 김동명 그 대표도 이제 사장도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음 그 기존 어, 기업 존속뿐만 아니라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그 지적 재산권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무분별한 특허 침해에 대해서 엄중 대응 방침이다라고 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엔솔이 지금 칼을 뽑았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를 통해서 기술 라이센스 피를 <clears throat> 비용을 받겠다.
어, 어, 어떻게 보면 매출에 도움될 수도 있겠네요.
어, 상당히 도움이 되죠. 이거 제가 그래서 이거 비슷한 사례도 또 가져왔고요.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엔솔이 칼을 뽑았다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 본격적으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이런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기술 장벽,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어, 그 제가 사월 달 당시에 나왔던 그 내용이 아까 이제 그 특허가 등록건이 삼만 이천 건이 넘고 출원건이 오만 팔천 건이 넘, 넘죠. 엔솔이 일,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전략 특허가 천여 건이 넘는데 이 전략 특허라는 거는 경쟁사가 침해했거나 침해할 것으로 예상되는 특허인데 이미 침해 특, 침해가 확인 특허만 오백팔십여 건이었다는 거고요.
네.
핵심 기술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면은 그 글로벌 특허 풀을 통해서 주요 특허에 대한 단계적 라이센스 하겠다는 것이고, 이 글로벌 라이센스 시장을 구축하게 되, 되면서 특허, 특허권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수취를 하는 거죠. 돈을 받는 거고 특허 돈 등을 써라 라는 거고요.
음. 네네.
어, 부당한 특허 침해가 지속할 경우에는 특허 침해 가처분 신청하고 소송 등 강경 대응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엘지화학도 뭐 그런, 그런 비슷하게 강경 대응을 하고 있고, 음, 어, 엔솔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도 특허 중에서 뭐 그 열폭주를 방지하는 기술도 좀 월등히 많고요. 그 엔솔이 현재까지 배터리 제조에 쓰이는 그 기초 기술인 그 일 세대 기술부터 삼 세대까지 현재 그 삼만 이천 건의 특허 등록과 오만 팔천 건의 특허 출원 아까 마-, 마쳤다고 했죠. 특히 이제 그렇게 이, 이렇게 될 경우에는 배터리 소재와 공정 팩, 그 비엠에스 등 이런 대부분의 특허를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엘지 특허 피해가지고 특-, 특히 삼원계 배터리 만들기 어렵습니다.
음.
에스케이온도 그래서 이조 물어줬잖아요. 금양도 물어줬어.
음. <gasps> 마
아니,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금양도 좀 물어줬어. 그래서 특허, 특허 별로 없다고 하는데 이거 엔솔 거 써서 그래요.
피해가 막심하겠네요.
<laughs>
아. 금양 같은 기업이.
네, 네.
예.
그래서 걔네는 원통형만 하잖아요. 그 미국의 미국 특허청 등의 등록 및 출원된 특허 보면은 어 요게 지금 보면은 이제 대부분 여기 보면 그 전극, 전극에 관한 특허가 있고, 높은 부하 용량을 가지면서도 전도성이 우수하고 저항이 낮아 고용량과 고출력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전극, 그리고 이제 전에 가-, 관련된 특허가 있고, 배터리 모듈 관련 특허 있고, 그리고 그 배터리 검사에 대한 특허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보면은 특히 이제 열폭주 방지 특허가 있거든요.
네.
그 고내열성의 그 배터리용 커넥터 및 이, 이의 제조 방법 관한 특허가 있어서 이거 배터리 안정성 강화 특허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엔솔이 이천십팔 년부, 이천십팔 년도부터 오 년간에 관련돼서 이제 그 비엠에스 관련 특허를 굉장히 가장 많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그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높이면서도 이런 그 질적 성장, 양적 성장도 뿐만 아니라 질적 성장도 같이 가겠다라고 좀 하고 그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지적 재산권 방어를 상당히 앞으로 많이 할 것이고, 상당한 소송을 통해서 어 지금 그, 그 정당한 보호를 받고자 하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새로운 수익원으로 좀 보는 것 같아요, 엔솔은.
아, 아예 매출처로.
예, 새로운 수익원. 매출, 이건 거의 매출액보다 거의 바로 이익으로 직결되죠.
그러네요.
예.
마진이 백 퍼센트네요.
왜냐면 엘지 그룹이 그런 걸 많이 해요.
네.
엘지전자도 그렇고.
음.
최근에 그 파라시스 배터리 이제 화재 사건 때문에, 그 벤츠 사건 때문에 지금 그, 요거 그 얘기가 나온 거고. 그래서 이제 미국의 그, 그 뭐냐, 세계 지식 재산권 기구 위피, 이 위포에 등록된 걸 검색해 보니까 엔솔이 어, 만 팔천 개가 넘게 있고, 이 중에서 미국 특허만 삼천칠백육십칠 개, 글로벌 일 위고요. 에스디아이가 삼천삼백오십이 개, 에스케이온이 칠백이십이 개, 씨에이티엘이 이천육백사십구 개 되어 있고, 파라시스는 전체 특허가 삼백육십구 개 있는데 중국에 삼백삼십사 개인데 미국 특허가 스물두 개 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이제 어, 이게 특히 보면은 이 비엠에스 관련 특허가 중국에서 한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아.
그 팔에스 배터리가 어떤 어떤 화재에 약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이 비엠에스 관련 특허가 이제 이백구십사 개, 에스디아이가 육백이 개, 그리고 관련 비엠에스 특허가 있어요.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유독 민감하게 이 안정에 되게 거기에 그걸 강조를 해요.
그러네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게 좀 있고, 예. 씨에이티엘도 백이십이 개 정도 보유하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요런 특허를 봤을 때도 국내 업체들이 특허 수에도 압도적으로 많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엔솔뿐만 아니라 이거 엘지화학 이거 한번 제가 다루려고 하다가 계속 시간이 안 돼서 못했거든요. 십일월 달에 그 재생능원과 양극재 특허 침해 여부에 대해서 사실, 어, 지난 그 십이월 달에 장, 지난해 말에 여기 무역에다 산업통상자원부 무역에다가 제소를 했었거든요. 조사를 진행했는데 양측이 원해가지고 조사 중지를 한 상태고, 그러니까 엘지화학 입장에서는 어, 소송으로 하는 게 더 빠르겠다, 결과가 더 빠르겠다라고 어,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그 서울중앙지법의 그 재생능원을 상대로 해서 어, 특허 침해 그 금지 소송을 제기했고 증거 보전 절차 신청도 해서 어, 충주에 있는 그 재생능원 공장에 가서 이제 증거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생능원도 특허 무효 심판 청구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이게 된, 만약에 이제 그 재생능원의 모기업이 롱, 롱바이잖아요. 양극재, 그 중국에서 양극재 일 위 기업.
네.
만약에 엘지화학이 이길 경우에는 롱바이의 그 사실상 그 삼, 그 엔씨엠 팔일일 소송인데 이거 뭐 팔일일 쪽으로는 뭐 거의 중국 밖으로 못 나간다 봐야죠. 그럴 경우에. 그러면은 지금 그 사실은 이유 시장에 많이 수출되는 게 엘에프피가 아니에요.
엔씨엠.
엔씨엠 계열이에요. 엔씨엠 오이삼, 그러면 그, 오, 그 육이이, 육일삼 이런 게 주로 나가고 또 팔일, 팔일일도 나가고 있어요.
음.
실제로. 이제 그런 거를 다 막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그러니까 이유의 점유율을 뺏어올 수 있다는 점에서 게임 체인저라는 말씀이신 거죠.
아니, 그러니까 중, 그 중국 업체들이 사실상 여기 특허를 안 내면은 밖으로 못 나가는 거야. 삼원계 배터리는 중국 밖으로 못, 못 나간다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내수만 팔고 이제
그렇죠? 지금은 내수가 그 공급강이기 때문에 자꾸 해외로 밀어내기 수출을 하는 건데 그거 자체가 막힐 수 있다니까.
음, 음,
이게 굉장히 큰, 제가 그래서 이거 특허 얘기를 괜히 갖고 온 게 아니라 이 부분이 만약에 그 엘지그룹이 엘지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이 이제 이런 특허 소송에서 이제 큰 역할을 해서 이기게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니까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요거 이제 사례가 엘지전자가 그 애플로, 애플로부터 특허료를 받은 게 있거든요. 그 팔천구백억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초반에 특허 라이센스료 팔천구백억을 엘지전자가 받은 게 있는데 그때 애플 비중 구십 퍼센트 팔천억을 받았습니다.
음.
스마트폰 관련된 특허예요.
그리고 다른 업체 한 곳으로 한 구백억을 받아가지고 팔천구백억을 받았어요. 대부분 통신 표준 특허, 그러니까 스마트폰 만들면 표준 특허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거기에 대해서 어 지금 팔천구백억을 이제 일회성으로 수령, 어, 수령을 했고 십억 이상 이제 직원, 수백억을 직원들이 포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례가 나, 나올 거란 거예요.
부럽다.
실제로 앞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 예, 그 양극재도 마찬가지고 이제 배터리와 소재업체들 특히 이제 그래서 엘지화학의 양극재 기술 에코프로 비엠과 거의 쌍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배터리 쪽에서. 네. 음.
저희가 그래서 이제 요 엘지화학의 사례를, 엘지전자의 사례를 보면서 야 이거 그러면 다른 엘지그룹들도 이런 특허 라이센스를 받으면은 어 이게 상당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최근에 뉴스를 찾아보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최근 올해 인사가 확실히 특허 전쟁 침해에 대한 전쟁을 선포한 그런 인사다 라고 그게 이게 좀 요게 착안을 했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니까 실제로 어 지금, 지금 그런 준비를 하고 있더라.
어, 네.
그리고 그만큼 특허도 많이 있더라. 경쟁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 어떤 그림으로 이제 가져와 주신 이슈인지 잘 알 것 같고, 지금 뭐 사 분기 실적도 사실 엘지엔솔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만약에 요 특허료로 이제 상당 부분 이익을 좀 만회할 수 있다면 또 새로운 정말 기회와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인 것 같습니다.
예, 단순히 이제 그 특허 로고에 착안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중국의 진출을 다 원천 봉쇄를 할 수 있는, 예, 그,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이유 쪽 시장도 국내 기업이 또 잡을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요.
중국에는 못 간다고 보시면 되겠 근데 아마 그렇게까지 막지 않을 거고, 이런 그 글로벌 라이센스 시장을 형성을 하려서 그 정당한 특허를 봐서 새로운 수익원으로 가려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막는 일 차적으로는 이렇게 경고를 줘서 막는 목적도 있지만은 궁극적으로는 나올 수 있게 해서 거기서 정당한 대가를 받으려는 목적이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정말 좀 엘지엔솔이 그런 길을 좀 잘 갈고 닦았으면 좋겠고요. 저희 그로쓰리서치 초대석 이창환 이사님과의 시간은 여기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